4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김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많이 먹었는데 원래 이게 3kg입니다. 근데 이 김치가 말레이시아에서 그 하나로마트에서 파는 김치인데 되게 맛있습니다. 근데 이게 30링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330 곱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9,900원이죠. 저 3kg짜리가. 근데 이게 벵갈루루로 가면 저게 5만 원입니다. 그 비비고 김치가 3kg 정도 하면 얼마를 받냐면 보통 이제 그 말레이시아에서 비비고가 상당히 비쌉니다. 3kg짜리가 보통 얼마냐면 150링깃, 45,000원 정도예요. 비비고 김치가. 근데 이게 더 맛있어요. 중요한 거는 뭐냐? 10,000원인데 벵갈루루하고 쿠알라룸푸르하고 항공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바틱 에어도 있고 에어아시아도 있고 말레이시아 항공도 있고 인디고가 있어요. 근데 인디고가 보통 항공료가 얼마냐면 20만 원이 좀 안 됩니다. 근데 30kg까지가 무료예요. 에어아시아는 보통 20만 원 내외인데 20kg를 가져가려면 돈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 항공은 약 25kg까지가 무료예요. 그러면 인디고를 가면 제가 요번에 몇 명 데리고 가냐, 보통 이제 10명 정도 데리고 갑니다. 인더스 국제학교 방문할 때. 그러면 말레이시아에 왔다가 벵갈루루 가거든요. 그러면 말레이시아에서 왔다가 벵갈루루 가면 3박 4일 정도밖에 안 있으니까 7kg짜리 짐 하나만 갖고 가요. 그럼 30kg짜리 짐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만약에 30kg니까 몇 통을 가져가죠? 10통을 가져가죠. 30kg니까. 이게 3kg짜리니까. 그러면 얼마가 떨어지냐? 40만 원을 벌어요. 아무것도 모르죠, 이 고객들은. 근데 만약에 10명이 간다. 그럼 300kg까지 무료로 가져가죠. 그럼 300kg면 저거 몇 개를 가져가냐? 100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쉬워요. 박스를 처음에 살 때부터 이게 흘릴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 비닐로 하나를 덮어요. 그리고 박스를 해가지고 그 하나로마트가 배달을 또 해줍니다. 그럼 그대로 가져가서 공항에 가져가면 돼요. 그럼 100통을 가지면 얼마 오죠? 400만 원 버는 거죠. 그러니까 4시간 반 가거든요. 그 4시간 반 가서 400만 원을 그냥 법니다. 만약에 제가 3번을 갔다 오면 1200만 원이겠죠. 그러면 너 어떻게 팔 건데? 벵갈루루에 기아 자동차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김치 공동구매로 먼저 팔고 먼저 돈 받고 그 돈으로 갔다 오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저는 인더스 방문하는 거잖아요. 인더스 국제학교 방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행 경비는 받았단 말이에요. 그거로 티켓팅 끊고 무료 화물 30kg 해서 10통, 10명이면 100통. 제가 제일 많이 데려갔을 때가 17명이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20명 데리고 왔다. 그러면 200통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200통이면 800만 원입니다. 먼저 돈을 받아놓고. 그러니까 와, 인더스 투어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냥 김치만 팔아도 800 벌어요. 이게 왜 그러죠? 부족하면 돈을 버는 거예요. 이게 부자들의 개인 도서 하나 나옵니다. 돈은 시간차, 공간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말레이는 풍족합니다. 한국은 더 풍족하죠. 그러니까 돈벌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풍족한 걸 가지고서 풍족하지 않은데 아프리카라든지 없는 곳에 가서 팔잖아요. 금값이 되게 맛있어요, 진짜 김치가. 그럼 김치만 그러냐? 인도 벵갈루루 가면요, 아시는 분 아시지만 정말 없어요. 한식당이 없어요, 제대로. 제대로 하는 데가 없습니다. 그 요번에 제가 애들 말복되고 그러니까 초복, 중복, 말복 있잖아요. 비비고 삼계탕 19개 가져가요. 지금 입학한 애가 5명인데 제 옛날 제자 오종훈까지 6명, 2개씩 먹어라. 그리고 상암 선생님들 주고 그 19개 가져가는데 없어요. 그 제품이 비비고 삼계탕이 없어요. 한번 조사해 보시죠. 지금 델리에 좀 교민들 있고 그 다음에 벵갈루에 한 1,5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교민들이. 그 다음에 기아자동차 부근에 한 2,000명 있어요. 김치 파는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서 그 주민들 단톡방 있거든요. 그럼 내가 이번에 가니까 김치 주문 받는다. 계좌 넣어라. 그러면 진짜 맛있다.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잘 보세요. 비비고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45,000원이야. 3kg짜리가. 그럼 이게 비비고로 가져가면 10만원도 받을 수 있죠. 3kg짜리를. 물류가 들어가니까. 나는 공짜로 물류가 돼. 근데 3kg야. 벵갈루에는 비비고가 원래 가격이 3kg가 45,000원 정도 하니까 원가가. 근데 이거는 여기서 원가가 10,000원이야. 몰라. 상표 없는 거야. 근데 맛은 더 있어. 진짜 제가 그거 맹세할 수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말레이시아 김치. 여기서 담궈서 어떻게 납품하겠죠, 어쨌든. 3kg에 10,000원이면 싼 겁니다. 엄청나게. 그럼 5만원에 사 먹어요. 그럼 4만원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성훈 대표하고 제니퍼가 왔어요, 여기. 바리바리 싸갔어요, 지금. 그리고 제가 8월 13일 날 벵갈루루로 가는데 그때 가는 사람이 10명이 넘어요. 그러니까 제가 몇 킬로까지 가져갔었죠? 300킬로인데 제가 실수한 게 뭐냐? 에어아시아를 전 끊었어요. 뭐 가져갈 게 없겠지 했는데, 근데 애들이 김치 먹고 싶어요. 삼계탕도 갖다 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고객들은 다 인디고로 끊었죠. 그래서 인디고로 가는 사람이 몇 명이냐면 7명이에요. 7명이니까 210km까지는 가능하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그 요번에 저도 아, 이렇게 해서 돈을 벌고 있구나. 물건이 풍족한 데는, 그러니까 소비자가 편한 데서는 절대 돈을 못 법니다. A라는 식당, A라는 물건 회사 말고 B도 있고 C도 있고 D도 있어. 근데 김치 자체를 구할 수가 없어. 그럼 부르는 게 값이에요. 이게 바로 아이가 왜 인도에서 비즈니스 해야 되는지 답 나오잖아요. 요번에 내가 10명 데리고 갔는데 20명 데리고 가 김치 800만 원 법니다. 800만 원. 이거 제가 증명할 수 있어요. 실제 그렇게 오늘 사갖고 갔으니까. 그래서 돈을 어렵게 버는 사람은 되게 어렵게 벌고요. 쉽게 버는 사람은 쉽게 법니다. 지금 빨리 새로운 시장, 인도로 진출해야 돼요.